저는 불면증이 그렇게 어렵지 않은 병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설명한의원 대표원장 안지명입니다. 오늘은 불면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왜 불면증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리고자 하냐면 너무 많습니다. 환자분들이 불면증을 고쳐주세요 하고 오는 경우도 많지만 다른 증상을 갖고 오신 분들 중에도 저희는 뭐 허리가 아프다고 해서 허리만 보는 게 아니고 뭐 배가 아프다고 해서 배만 보는 게 아니라 왜 그 병이 오게 됐는지에 대한 자세한 상황들이나 몸의 상태를 물어보다 보면 대부분의 환자가 특히나 40대 이후에 여성들의 경우는 불면증이 없는 경우를 잘 찾기가 힘들 정도로 너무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이 불면증이 왜 이렇게 많이 올까? 그리고 불면증을 어떻게 하면 치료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과 연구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오늘은 좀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환자분들께 조금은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불면증에 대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우선 어떤 증상을 갖고 있는 것이 불면증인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알고 보면 나는 잠을 잘 자 하는 경우에도 불면증이 생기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불면증이 있는 환자분들의 대부분은 혀끝이 우둘투둘하게 치흔이라고 합니다. 치흔이 뭐냐면 이빨 자국입니다. 이빨 자국. 혓바닥이 부어서 이게 이빨을 누르기 때문에 그 이빨 자국이 혀끝에 나 있는 것을 치흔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 불면증 환자의 경우 치흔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치흔이 있는 상태셔서 잠을 제대로 못 주무시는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하면 나 잠 잘 자는데? 이렇게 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서 처음에는 그런가 보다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제가 환자를 많이 보다 보니까 좀 꼬치꼬치 캐묻다 보면 뭐 술을 먹고 잔다, 야식을 먹고 잔다, 잠을 자는 것 같은데 아침에 일어나 보면 너무 몸이 무겁다, 자다가 소변 보는 경우가 너무 많다, 그리고 잠을 자고 일어나면 이불이나 베개가 축축하게 젖어 있다, 이런 여러 가지 증상들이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증상들에서 내가 여러 개를 갖고 있다라고 하시면 내 수면의 상태가 좋지 않고 불면증에 가까워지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수면증을 치료에서는 어떻게 접근할 것이고, 그럼 집에서는 어떤 식의 방식을 통해서 내가 불면증을 해결할 수 있느냐, 이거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정신과나 신경과에 찾아가셔서 내가 불면증이 있습니다 라고 하면 보통은 수면제 처방을 하거나 그렇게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신경안정제 처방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부분 그 약을 복용하게 되면 잠을 자게 됩니다. 그런데 제가 그래서 수면제를 복용하시고 있는 환자분들한테 여쭤봤을 때 잠을 자고 나면 개운하세요? 이렇게 물어보면 개운하다고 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 수면제를 먹었는데 내 몸이 개운하지 않을까? 잠에는 총 4단계 혹은 5단계의 단계가 있습니다. 그 중에는 크게 나눴을 때는 렘수면이랑 비렘수면이라는 게 있고, 이 비렘수면을 3단계 혹은 4단계로 나눠서 뭐 세타파, 델타파 이런 뇌파들이 각각 다르게 단계마다 나오면서 내 수면의 상태를 조절하게 됩니다. 그때 일어나는 게 하루 동안 내 몸에 쌓였던 노폐물들을 림프 조직이나 그 뇌 압력을 통해서 제거를 해주는 작용도 일어나고, 그리고 하루 동안 수없이 들어온 정보들 중에서 내가 기억해야 될, 그리고 장기적으로 기억해야 될 정보에 대해서는 자는 동안 단기 기억을 장기 기억으로 바꿔주는 일도 일어나게 됩니다. 뇌 안에는 림프 조직이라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는 원래 다른 곳에는 다 림프 조직이 있어가지고 생겨난 노폐물들을 다 청소를 해주게 되는데, 뇌에는 그 림프 조직이 없기 때문에 자는 동안에 이 뇌에 있는 조직들의 간격이 확 벌어집니다. 그러면 그 사이로 뇌척수액이 들어와서 깨끗하게 얘들을 씻은 다음에 깨어나면은 뇌가 다시 원상태로 복귀되면서 그 좁아진 공간 사이에서 뇌척수액들이 다시 몸으로 들어오게 되면서 내 머리가 깨끗하게 청소가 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수면제나 신경안정제를 먹고 자는 잠은 지금 말씀드리는 작용들이 일어나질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시간적으로 내가 수면은 이루어졌는데 내가 자면서 얻을 수 있는 내 몸의 이득은 받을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잠을 정말 제대로 자는 거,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내 몸에 생길 수 있는 질병에 제 생각에는 90% 이상은 없앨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어떤 이제 뇌과학자 분이 말씀하시는 걸 통해서는 여러 가지 막 뇌에 대한 얘기를 해주시고 마지막 결론을 내리신 게, 사람은 자기 위해 산다라고 할 정도로 이 잠을 잔다는 게 엄청난 가치를 그리고 엄청난 치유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잠을 잘 자게 만드는 것이 결국 사람을 치료되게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정말 못 자는 경우에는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여기에 너무 의존하게 되면은 이 약물 잔여물들이 내 몸에 남게 됩니다. 그러면 우울증이나 몸의 무기력증, 그리고 근육통증 뭐 이런 것까지 다 생길 수 있는 게 있다고 발표가 났기 때문에 너무 의존적으로 가기보다는 좀 다른 방법을 제시해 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불면증에 대한 조금 더 깊은 연구를 하게 되었고, 제가 이제 한의사이기 때문에 한방적인 방법과 그리고 한방적이지 않은 방법이라도 더 잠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을 설명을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 한의학은 일반 환자들이 느끼시기에 되게 좀 멀다고 느끼시는 게 용어들이 되게 옛날 용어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쓰지 않은 용어들이 자꾸 나오기 때문에 구시대적이다, 비과학적이다 라는 말을 많이 듣게 되는데, 저는 이제 설명한의원이 환자들한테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는 게 제일 목표였기 때문에 한의학적인 용어를 지금 현대 용어로 조금 대응해서 설명해 드리기 위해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의학적인 용어 중에 자율신경계라는 게 있습니다. 자율신경계는 그 안에 교감, 부교감신경이라는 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어서, 교감신경은 내가 흥분하거나 싸움을 하거나 이런 상황에서 발휘되는 신경이고, 부교감신경은 내가 편안하게 휴식을 할 때 내 몸을 면역을 올리고 내가 휴식을 제대로 취할 수 있도록 나오게 되는 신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용어를 한의학적으로 딱 바꿔서 가지고 가면 가장 쉽게 설명할 수 있는 게 음양입니다. 음양. 음양이라 음양오행 뭐 이런 얘기를 하면 너무 막 철학적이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냥 쉽게 생각해서 양이 교감신경이고 음이 부교감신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율신경계 실조증 그리고 자율신경계를 조절한다는 것에서 이미 너무 많은 케이스들과 연구들이 한의학에는 이미 존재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돌려서 말씀을 드리면, 잠을 그냥 재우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인간이 태초에 생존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자율신경인데요. 이 자율신경 중에서 교감신경은 나를 잠을 못 자게 만드는 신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부교감신경은 나를 편하게 잠을 자게 해주는 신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생각하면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주는 게 불면증 치료의 핵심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부교감신경을 어떻게 활성화시킬 수 있을까? 여기서 되게 안타까운 점은, 교감신경은 위기 상황에서 내가 싸우거나 도망을 가야 되는 신경이기 때문에 사람이 처음에 만들어질 때부터 교감신경은 약화되지 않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교감신경은 살아 있습니다. 그런데 부교감신경은 안타깝게도 40대 이후부터는 현격하게 활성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여성분들한테 더 빠른 속도로 떨어지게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한의원에 오시는 많은 40대 이후의 여성분들이 불면증을 호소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불면증을 치료하기 위해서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키는 것이 가장 핵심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부교감신경을 어떻게 하면 활성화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또 제가 한의사니까 한의학적인 언어로 먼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상실하허, 이거는 교감신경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상허, 하실은 부교감신경을 얘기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야 지금 생각이 드시죠? 배꼽을 기준으로 해서 위는 상부고 아래는 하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상실이라고 하는 말은 이 배꼽 위 모든 부분이 긴장되어 있는 상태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하허, 이 상대적으로 긴장되어 있는 상부 때문에 하부는 약해지게 됩니다. 그게 교감신경 활성화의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 반대로 상허하실은 상부는 이완이 되어 있고 하체는 실하게 긴장이 되어 있거나 강화되어 있는 상태를 말씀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왜 그게 교감 부교감이냐? 지금 제가 유튜브를 찍으면서도 느끼는 건데, 제가 긴장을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됩니다. 몸이. 어깨, 목은 좁아지고 어깨는 웅크러들게 되고 등은 굽어지고 이런, 그리고 머리는 팽팽하게 긴장이 돼 있고, 이런 몬트리올 할 때의 상태를 생각하셔도 될 것 같은데, 이런 상태가 교감신경이 활성화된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 내가 편안하게 어디 해변가에서 누워서 음료수를 한 잔 마시고 있는 상황을 상상해 보시면 이 몸에 힘이 쭉 빠져 있는 상태가 상상이 되실 겁니다. 그런 상태가 됐을 때 부교감신경이 최대치로 활성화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지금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나는 하루 종일 상체가 되게 편안하게 이완돼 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잘 없을 거라고 일단 생각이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부교감신경은 계속해서 압박을 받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명상이나 호흡 방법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유튜브에도 많이 나오고 여러 가지 채널들을 통해서 많이 나오게 되는데, 해보시면 알겠지만 잘 안 됩니다. 그게 명상을 한번 해본다고 해서 일주일 이상 하시는 분 잘 없고, 호흡법을 아무리 알려드려도 집에 가시면 다 까먹고 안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제가 설명드릴 수 있는 방법은 한의원에 오실 필요도 없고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방법을 쓰시면 무조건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됩니다. 그럼 첫 번째 방법, 바로 스마트폰을 손에서 놓으셔야 됩니다. 스마트폰을 손에서 들고 자세를 보시면, 제가 폰을 보면, 폰을 볼 때 저도 편하게 앉아서 이렇게 대부분 이렇게 보게 되는데, 이게 왜 부교감신경이랑 관계가 있냐 하면, 우리 몸의 부교감신경은 목과 척추의 끝, 꼬리뼈, 이 두 가지의 존재, 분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 중에서도 좀 이 뇌 쪽에 가까운 상부 경추에 부교감신경이 존재를 하고 있게 되는데, 그냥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내가 목을 이렇게 숙일수록 이 부교감신경은 압박을 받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돼서 내 몸을 편안하게 해줘야 되는 상황에서도 대부분은 저희가 지금 쉰다라고 하면 누구든지 다 폰을 보고 이렇게 앉아 있거든요. 그러면 평상시에 일을 할 때는 막 긴장을 해서 신경을 쓰면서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키고, 내가 편안하게 쉬어야 되는 상황에는 목을 구부리면서 신경을 압박해서 부교감신경을 또 괴롭히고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24시간 동안 내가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킬 시간이 대부분이 거의 없습니다. 교감신경은 계속 활성화돼 있고 부교감신경은 계속 죽어 있기 때문에 밤에도 아, 나는 그냥 계속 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있어야 되는구나 라는 게 뇌에서 인지가 돼서 잠을 잘지 못하게 만들고 교감신경이 계속 활성화되어 있게 되면서 잠에 빠져들지를 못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개를 숙여서 휴대폰을 보는 행위는 내 부교감신경을 목을 조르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절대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수면제를 드시고 신경안정제를 먹고 한의원에 와서 침을 맞고 하셔도 이거를 계속하는 순간에는 절대 편안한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꼭 기억하셔야 되고, 두 번째는 눈입니다. 눈. 이 눈은 뇌랑 바로 직결돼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위치도 보시면은 눈이 이 머리, 이 뇌랑 뇌를 이렇게 두개골을 까보면은 뇌가 이렇게 있을 텐데 이 뇌랑 거의 붙어 있는 게 생각이 드실 건데요. 이 뇌 상태를 눈이 바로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의원에 오시는 환자분들 중에도 잠을 못 자면 눈이 너무 뻑뻑하다, 눈이 너무 건조하고 눈물이 너무 많이 나고 따갑고 안 좋다, 두통이 여기서 눈에서부터 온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면 반대로 잠을 못 자서 뇌가 눈을 괴롭힌다고 생각을 하신다면, 반대로 생각하면 눈을 편안하게 하면 뇌가 편안해지면서 잠을 훨씬 더 편하게 잘 수 있습니다. 그럼 눈을 편하게 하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가장 눈을 편안하게 해줄 수 있는 방법은 멀리 보는 겁니다. 멀리. 반대로 얘기하면 실외 생활을 많이 하셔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지금도 제가 여기 있는 공간도 실내 공간인데 제 공간에서 제일 멀리 보일 수 있는 게 한 2m에서 3m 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 몸에서 눈이 초점을 맞추게 되는데 가까운 것을 이렇게 초점 맞춰서 볼 때는 교감신경이 활성화가 됩니다. 그런데 먼 곳을 이렇게 넓게 바라볼 때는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게 됩니다. 그래서 실내에서 제가 생활을 할 때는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될 수 있는 시간이 없게 되는 거죠. 그리고 거기다가 아까 말씀드렸던 스마트폰을 이렇게 가까이에서 빠르게 지나가는 화면들을 계속 보게 되시면 그냥 교감은 폭발하게 되고 부교감은 설 자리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잠을 못 자고 있다 라고 생각이 드시면 휴대폰을 내려놓으시고 목과 등을 똑바로 곧추 세우시고 밖으로 나가서 먼 곳을 바라보면서 산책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막 산책을 하면서 내가 잠을 자야지 잠을 자야지 하면서 산책을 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모든 걸 내려놓으시고 그냥 걸으면서 먼 곳을 이렇게 바라보는 것 자체가 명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어두운 곳에 앉아서 가부장을 틀고 자세를 똑바로 잡고 숨을 쉬면서 명상을 한다는 생각을 하는 것만 해도 그건 교감신경이 다시 켜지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생각을 다 내려놓고 그냥 나는 편하게 산책하고 이렇게 좋은 풍경을 봐야지 하면서 그냥 걷는 자체가 명상이 되고 부교감신경 활성화가 되고, 그러면 밤에 자연스럽게 편하게 잠을 자게 되실 겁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한의사로서 한마디를 꼭 드리고 싶은 게, 제가 이런 말을 하면은 환자분들께서 보통 한 3일은 하십니다. 3일은. 3일 하고 오셔서 저한테 잠 못 자던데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부교감신경 활성화를 지금 몇 년간 막아 놓으셨는지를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렸지만 휴대폰을 내가 언제부터 봤는지, 내가 실내 생활을 한 지가 얼마나 됐는지 여러 가지를 판단해 보시면 내 몸에 부교감이 죽었는지가 몇 년 이상이 됐을 텐데, 이걸 다시 스위치를 켜서 활성화를 시키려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최소 3개월은 이 생활을 유지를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밖에 나가서 걷는 게 꼭 긴 시간이 아니더라도 짧은 시간 풍경 좋은 데 가셔서 걸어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한의원에서는 이 불면증을 어떻게 치료하냐, 또 한약 먹으란 얘기냐, 뭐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저는 불면증을 왜 치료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냐면, 저는 그 경락침이라는 침을 사용을 많이 하는데요. 경락침은 아픈 부위에 침을 놓는다기보다 거기에 증상에 해당하는 경락을 찾아서 거기에 해당하는 혈자리들에 침을 놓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허리가 아픈 분들은 엄지발가락 쪽에서부터 이렇게 종아리 내측으로 오는 그 라인에 간경이라는 경락이 있는데, 그 간경을 풀어줬을 때 허리에 직접 치료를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되게 신기했던 거는, 허리를 치료하러 오셨던 분이니까 제가 물어볼 때도 허리 좋아지셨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건 당연한 건데, 생각보다 잠이 잘 온다 이렇게 표현하는 환자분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한두 분이면 제가 그냥 지나갔을 텐데, 잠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시는 분이 너무 많아서 이게 왜 잠이 올까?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을 제가 한 7년 전에 시작을 했던 것 같고, 그거를 이제 연구를 하다 보니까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아까 처음에 설명드렸던 부교감의 한방 표현이 상허하실이었습니다. 침과 약침, 필요한 경우 한약을 이용해서 상부의 긴장도를 풀어냅니다. 상부의 긴장도를 풀어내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경락침이라는 거는 다리에 침을 되게 많이 놓는 치료 방법인데, 이 다리의 순환이 떨어지면서 약해져 있는 거를 침을 이용해서 활성화시켜 주게 됩니다. 자동차로 치면 엔진이 켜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다리에서부터 순환이 머리 끝까지 이렇게 돌아가기 시작하면 이 전체 순환이 이루어질 때 부교감 신경이 살아나게 됩니다. 그러면 평상시에는 어떤 상태냐면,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상부에서는 엄청나게 많은 압력을 받으면서 돌아가고 있고 하체에서는 순환이 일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앉아서 생활하는 시간이 너무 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체에서는 순환을 도와줄 수 있는 근력이 점점 계속 줄어들고 있어서 하체 순환은 줄어들게 되는데, 우리 몸은 그게 비상입니다. 왜냐하면 전체 세포에 혈액을 제대로 공급해 주는 게 내가 살아가는 방법인데, 내가 하체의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서 순환이 안 일어나게 되면 뇌가 비상으로 판단을 해서 교감신경을 활성화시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앉아있는 자세도, 그리고 하체의 근육이 빠지는 것 자체도 그냥 단순히 하체의 근육이 빠졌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우리 몸에는 비상이고 교감신경이 켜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체의 순환을 침으로 살리고, 그리고 상부에 긴장되어 있는 상실되어 있는 부분들을 이완시켜서 환자분들의 몸을 순환과 이완을 둘 다 이루어지게 만들어 드리면 생각보다 많은 환자분들이 오래된 불면증이 치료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같은 의사나 한의사들 중에서도 같이 얘기를 해보면 불면증은 치료가 쉽지 않은 병이라고들 다들 얘기합니다. 잠을 못 잔다는 거에만 포커싱을 둬서 잠을 어떻게 하면 잘 수 있을까에 대해서만 고민을 해서 그런데, 한의학이 가진 최고의 장점이라고 생각하면 몸을 전체적으로 파악을 하는 것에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아까 전에도 설명드렸던 것처럼 제가 꼭 불면증을 치료하지 않으려고 했는데도 다른 곳에 긴장도가 풀리고 순환이 일어나면서 잠을 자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불면증이 치료가 쉽진 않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은 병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불면증에 지금 고생을 하고 계신다면 꼭 이 방송을 다시 한번 보시고 상부를 계속해서 이완하시려고 노력하시고 하체를 순환이 되도록 하루에 한두 시간이라도 꼭 걸으시려고 노력하신다면 굳이 약물의 도움을 받지 않으셔도 잠을 푹 자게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불면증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드리려고 노력을 했고, 다음번에는 또 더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